예. 네. 안녕하세요. 스트레이키즈 리노입니다. 아, 이 토끼귀 진짜 귀엽죠? 어, 음, 네. 어, 어, 제가 요즘에 감정 표현을 잘 안 하는 건지 아니면 못하게 된 건지 기뻐도 못 기뻐하고 슬퍼도 못 슬퍼하고 약간 요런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동안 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. 근데 <laughs> 근데 이렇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고척돔은 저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무대거든요. 데뷔 전부터 와봤던 곳이고 그래서 정말 한번 꼭 서보고 싶었던 곳인데 온전히 기쁜 마음으로 즐기지 못한 것 같아서 뭔가 저 혼자 스스로 어, 아쉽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다면 더 큰 무대나 더 좋은 무대로 보여, 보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근데 오늘 이렇게 무대를 하고 나니까 뭔가 개운하네요. 그동안의 고민들이 싹 날아가는 것처럼 뭐 이렇게 제가 제가 생각을 하면서 계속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가가지고 뭔가 어, 자존감이 좀 낮아지려고 할 때 여러분들을 딱 만난 것 같아서 이제는 한 명 한 명 다시 눈을 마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연락 자주 할게. 미안하다. 아 그리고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, 그 전설의 그분이 와 계십니다. 오늘 제 짱친, 우리 모두가 아는 그분.
나약한 나약한 형.
아 아주 반갑네요. 여기서 보니까. 예, 여러분들 정말 제 편이 많군요. 감사합니다. 앞으로 밝은 마음으로 좋은 기분으로 여러분들 앞에 나설 수 있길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